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주님, 우리가 당신의 얼굴을 보려면 우리는 반드시 변해야 합니다. 오직 거룩한 사람만이 당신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크고 놀랍고 행복한 변화를 겪을 때 당신의 변하지 않는 은총으로 우리를 도우소서. 나날이 당신의 모습을 닮게 하시며 언제나 당신을 바라보면서 영광 안에서 더욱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온 누리 비전의 신 하나님, 천지만물 굽이치는 생명울림이여라.
사랑으로 온 누리 품으시는 하나님, 우리 가슴 사무치는 생명울림이여라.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아름답게 어울려 평화 누리 되어라. 아름답게 되살려서 정의 누리 되어라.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물결은 손뼉쳐 산들은 소리쳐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을 찬양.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시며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삶을 사셨는가요? 이 금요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몸과 마음을 추스리며 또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성경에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버린 돌과 모퉁이 돌, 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수석가들이 쓰는 표현 중에 일생일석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다고 하네요. 어, 한 수석가가 평생에 하나의 돌을 그 만나는 큰 행운 이렇게 뜻하는 모양입니다. 제가 수석을 잘 몰라서 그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수석하는 이들에게 쓰는 표현이라고 하네요.
고비에 한 수석가가 고비에서 한 돌을 이렇게 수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돌은 놀랍게도 사람의 여러 얼굴 형상이 드러나는데 보는 각도에 따라 다양한 형상을 드러내서 굉장히 귀한 수석이었다고 하는데, 그 수석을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마치 반 고흐의 해바라기, 해바라기 그림 안에 해바라기가 여러 송이 있는데 열다섯 송이 정도, 그 막 핀 해바라기부터 지는 해바라기까지 다 들어있거든요. 마치 그런 것처럼 어, 이 수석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각도에 따라 굉장히 다양한 사람의 얼굴을 드러내서 이게 경매에 나왔을 때 무려 백오십억 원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책에서 읽은 내용이라 실제 제가 그걸 보지는 못해서 더 설명이 어렵습니다만, 사막에 버려져 있던 한 돌이, 돌을 어느 한 수석가가 그것을 발견하고 이렇게 상품으로 내놓았을 때 아주 고가에 거래된 이야기, 아마 수석가들에게는 회자되는 이야기 모양이네요. 오늘 베드로는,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을 따랐고 경험했고 함께했던 사람이었죠. 베드로의 눈에 이 예수님은 마치 세상에 버려진 돌, 사막에 니둥, 어, 내뒹굴도록 버려졌던 돌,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취급했습니다. 마을에 갔을 때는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밀어 죽이려 했고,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할 때는 환호하면서도 예수님을 마지막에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죠. 어, 유대 종교 지도자리, 지도자들이라 했던 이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꼬투리 잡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힘들게 할지, 마치 예수님의 귀함을 알아보지 못하고 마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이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 곁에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붙들렸던 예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십자가의 죽음처럼 버려졌지만 하나님의 손에 의해 너무너무 중요한 하나님 집을 세우는 모퉁이 돌 역할, 가장 중요한 돌의 역할을 했다고 오늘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를 산돌이라 이야기합니다. 버려져서 죽은 돌이 아니라 산돌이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도 산돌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산돌처럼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시오. 이렇게 축복의 말씀입니다.
버려져 있는 죽은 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돌, 생명 넘치는 돌, 하나님의 집을 아름답게 세우는 돌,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산 돌이 되어, 그리스도처럼 산 돌이 되어 하나님의 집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시오 라고 베드로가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벌써 열흘이 지났네요. 저희 사랑하는 고 김창수 장로님 떠올려 봅니다. 어, 장로님 여기 연향동에 있는 소유의 빌딩 이름이 산돌 빌딩인데, 종종 저에게 그 산돌 빌딩, 이 빌딩의 이름을 원로 목사님께서 지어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산돌 빌딩이라는 이야기 종종 하셨네요. 산돌 그리스도, 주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빌딩 되기를 바랬던 마음이 담겨 있겠지요. 장로님 떠나가신 지 이제 열흘 지났습니다. 어, 저희 덕신교회를 위해서 이십칠 년 장로로 봉직하시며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던 장로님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그분의 삶과 신앙이 남긴 유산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어, 장례 예식에서 장로님 삶을 이렇게 회상하면서 몇 가지 생각하게 됐는데요. 어, 시편 백이십일 편 즐겨하셨던 시편이고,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어, 장로님께서 즐겨하셨던 찬송이라 하셔서 우리가 장례 예배 때 함께 부르고 나눴습니다. 장로님 삶을 곰곰이 이렇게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해 보니 한 다섯 가지 저희들이 기억하고 교훈 삼았으면 좋겠다 싶은 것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늘 찬양하는 사람, 어, 찬양을 굉장히 즐겨하셨고 또 목소리도 좋으셨고 어, 홀로 이렇게 계실 때도 흥얼흥얼하면서 찬양을 즐겨하셨던 찬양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찬양단, 또 중창단, 또 순천시에 있는 장로 성가단 단원으로 또 단장으로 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뻐하셨던 찬양의 사람. 또 두 번째 우리 장로님 생각해 보면 예배를 참 열심히 드리셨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못할 때도 정말 본인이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나와서 권사님과 함께 예배 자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장로님이 떠난 후에 드렸던 수요 예배의 빈자리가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예배자로 예배자의 자리에 서 계셨던 장로님 기억해 봅니다. 세 번째 장로님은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요.
교회 안에 크고 작은 일 있을 때 장로님은 늘 솔선수범하시면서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교회가 어렵고 힘들고 재정적으로 필요할 때 기꺼이 헌금하셔서 교회 일들을 돌아보셨네요. 저희 교회를 섬겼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선교지에도 늘 가슴을 품고 섬겨주셨습니다. 저와 목회자들에게도 늘 좋은 음식 대접하면서 격려하신 섬김의 본, 여러분도 경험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번째 모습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시편 백이십일 편의 주제는 여호와께서 늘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고백인데, 장로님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사셔야 했습니다. 젊고 건강하고 성공했을 때는 어쩐지 모르지만 제가 장로님 뵙기 시작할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늘 돌봐주시고 하나님 의지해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실제 그 모습 보여주었고 하나님 의지하며 사는 삶 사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살아가셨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아들로, 또 귀한 가장으로, 남편으로, 또 교회에서는 장로로 교회를 섬겨주신 이 내용들 기억해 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버려진 돌 같았지만 산돌 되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 산돌 그리스도를 닮으셔서 하나님의 신령한 집을 세우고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시오 하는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가슴에 품으면서 고 김창수 장로님, 저희 덕신교회를 위하여 보여주셨던 그 신앙과 삶 다시 기억합니다. 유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깃들길 바라며 우리 장로님을 기억하는 저희 덕신의 성도들, 장로님 신앙과 삶을 기억하고 본받는 삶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하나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산돌처럼 하나님의 집을 세워가는 거룩한 제사장들 되도록 삶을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행동이 그리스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